윈스턴만
저 아나컷 아나컷 파라컷
나이스.
자리아컷.
아 뭐야.
이 새끼 킬라하네.
아나필 필 루시필 루시필.
구독 누르셨습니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야, 너는 좀 양보를 해라. 너는 이번 판에 좀, 아?
누가 또 싸우고 있어. 누가
도대체 조합을 뭐 어떻게 해줘야 돼?
넌 또 할 거야, 그거?
뭐 할 거야. 빨리 빨리 싸게
내가 돌아왔다.
싸게 싸게 부르세요. 제가 다 맞춰줄게요 아저씨들.
내가 돌아왔다.
돌아왔다. 아니 빨리 뭐 할 건지 다 말을 하라고요. 말을.
아, 나 라인 안 되는데.
그래요. 그렇게 말하면 내가 라인 하면 되잖아. <laughs>
그래, 그럼 내가 자리할게요.
아나가 없어요, 저희.
가짱이 가짱하고 그러면.
이거 조합 상당히 콩스한데?
뭐야, 도르비온.
아 근데 닥터준 너무 시끄러운데.
아, 목 아파.
애가 패작은 아닌데, 애가 자꾸 조합을 이상하게 해요.
님 커플이죠. 돌아가서.
얘는 아까부터.
이 사람 몇 번 봤는데 옛날에 경기.
몇 판 연속으로 만나고 있어. 이제, 일로와.
내 판다 줬어요?
아니요, 한 판만 이겼어요.
라인님 배리어 줄게요.
그럼 할만해. 내 판도 안 좋으면 할만해. 그죠? 아!
안돼 안돼.
뭐야?
아, 야 어딜 가니 헤드야.
라인 필.
라인 잡을게요 제가. 망치 망치 망망치.
얘네도 하나 없어요.
호그 조심하세요 모두.
라인님 배리어 줬어요.
고마워요.
하나 없어요. 하나 없어요.
오케이 알겠습니다. 저희 기다리겠습니다.
맞아줘요. 맞아줘요.
자, 살짝 살짝 사리면서 숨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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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숨어.
여기 로드 있다, 여기 로드.
머리 보여주지 말라우. 머리 보여주지 말라우.
나이스 좋다우 좋다우
우리 머리 위에 저거 있어.
여기 로드 필인데 뒤에 로드 필이에요.
좋다우. 위에 솔저 있다우.
어? 내가 뭘 잡았어.
솔저 위에 프리딜이다우.
대단해. 아니 저거 진짜 개띠겁다 저 위에.
이거 솔저 어떻게 보지?
저 솔저요? 냅둬 냅둬 냅둬.
나 이거 뭐 어떻게 내가 어디서 일하지? 아!
배리어 줬어. 좀 늦게 준 것 같은데?
공원, 보아론.
아, 개 아프다.
위에 솔저 너무 프리딜인데? 너무 프리딜인데?
괜찮아. 궁은 아까부터 있었을 거야.
라인님 배리어?
힐 좀 주세요. 힐 좀 주세요.
여기 뒤에 루시오 있잖아, 여기. 루시오 필, 루시오 컷.
내려와봐 내려와봐 내려와봐. 들어와봐. 쏴셔! 죽어라 갓나 새끼야!
줬어.
오케이 나이스. <laughs>
아, 이거 돌려깎기.
아, 호그.
아.
나 갈린다. 할법한데? 할법한데? 할만한데? 형이나마 할 수 있어요.
이걸 겐지가?
샤샥 샤샤샥 샤샤샥 샤샤샥.
이거 못 해내네.
아우 돼지들 저거 진짜.
아, 돼지 때문에, 씨.
양념잔치님 숨으세요.
네? 네?
숨어.
네.
쟤네 궁 있어. 숨어.
오야, 화염방사.
배리어 줄게요.
오른쪽에.
오른쪽에 호그도, 오른쪽에 호그도 에임갓을 노린다.
맞아봐요, 맞아봐요.
얘네
호그가.
아, 그냥 지켜야겠다.
망치 있어. 얘네 망치 있어. 라인, 이거 망치 조심.
저 자요, 자리야, 자요.
오른쪽에 솔저. 오른쪽에 솔저.
다 죽어, 다 죽어, 다 죽어, 다 죽어.
아, 못 막았. 실화냐?
솔저 재웠어.
죽을 거면 다 죽어. 죽을 때 다 죽어. 죽을 때 다 죽어. 다 죽어, 다 죽어, 다 죽어, 다 죽어, 죽어.
오케이, 죽으러 갑니다.
너희 둘도 죽어. 너희 둘도 죽어.
다 죽었어, 다 죽었어.
라인 못 살렸다.
일단 공, 아. 이거 공 안 돼?
이거 조졌다.
말도님, 뭐가 문제예요, 도대체. 아.
들어가야 되는데?
들어가.
아, 나 하라 내 마음. 아, 닿지 않았어. 이래서 내가 솔로인가 보다.
Oh my god.
우리 원힐은 형들, 원힐은 말고요.
<clears throat>
원힐은 말고요. 차라리 제가 위도우를 하다가 겐지로 바꿀게요. 어때요?
짜.
고마워요.
라인 할까요? 그거 빼고.
어휴. 가봅시다.
아, 이럴수가. 헤드 못 때렸다.
아무나 끌어줘요.
몸뚱아리 샷. 맥클이 있어요?
아무나 끌어줘요.
이 라인 없어서 이거.
아무나 끌어줘요. 아무나. 나는 호그 케어만 한다.
오른쪽 와요, 그냥.
저는
아, 됐다.
호그 잔다.
아니야, 뭐 되지 않았어. 호그 재웠어요.
맥반, 맥반피, 맥반피.
트레님 각, 트레님.
나이스 호컷.
아, 아프디. 아.
뭐야? 아니, 총이 안 쏴져, 왜? 아이씨.
루시우 컷.
아. 라인 1벤 내려가서 잡지?
자리야 반피.
루시우 물림.
자리야 반피.
아, 나 안 하던 개발리고 있어.
자리야 딸피.
아, 아나 필인데.
라인 필.
라인 컷. 자리야 피 별로 없음.
자랴 컷.
아나 있어요, 아나, 아나.
그냥 거점 밟고 숨어 있어봐요. 일로 유도해, 유도해.
맥클이 뭐야?
오면 내가 쏴줌.
섬광한테 섬광에 죽었어.
저희 왜 거점을.
호컷.
하이는 있다. 얘네 하이는 있다.
와.
일단 호그 없어요. 우리 바로 들어가면 돼요.
어. 쟤네가 더 없어요, 우리보다.
와, 다 보인다. 다 보인다. 맥클이 떨어짐. 호그님 갈갈이 준비.
루시우 딸피.
호그님 갈갈이 준비. 얘 섬광 없잖아. 섬광 없잖아.
어?
수면총이 있네.
이모?
자리야 딸피.
라인 재웠어. 건들지 마. 건들지 마. 아나 힐 밴.
아나.
어? 어?
수면 개잘 돼, 어제.
어? 어? 어.
루시오 딸피. 아, 이거 안되겠다, 씨. 나도 거점 밟을 수 있는 거라 저거겠다. 거점을 밟을 사람이 없어. 내가 이걸 들어갈 수 있는 걸 해야겠다.
싹 다 힐 밴. 진짜 싹 다 힐 밴. 아, 그거를?
내가 누우면 안 되나.
두명 짤, 두 명 짤.
와, 그 와중에 스프레이 뿌린다.
아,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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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나 형, 제발.
다 없어. 다 없어.
아, 열받아.
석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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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왈도니 거기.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자리아님 킬각 만들어줬어. 라인 재워놨고 바로 깨워버리네.
나이스. 역시 가자.
필, 라인 필.
뭐야 이거.
겐지가 답이다. 괜찮아, 우리 비드만 빨리 밀면은 시간 비슷하게 끊어낼 수 있어요.
갑시다. 나 힐 밴. 아, 나 왜, 아, 쟤 뭐야? 정체가 뭐야? 넣었다, 공 넣었다. 나이스.
라인 필, 라인 필.
재웠어, 재웠어. 끝났다.
메이.
맥클이라서 못 비벼. 메이라서 못 비겠다. 못 비벼. 근데 느려서 못 비벼.
됐다, 됐다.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중력 자탄 나이스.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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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펄스로 끄는 거 나이스. 비트 나이스. 제일 잘하는 게 뭐예요?
저요?
입장. 아, 그러면 죄송해요, 왈도님. <laughs> 그냥 못하는 걸로 가자.
<laughs>
뚫었던 게 최고야. 뚫었던 조합이. 수비 때는 라인 좀 해야 되는데.
또 오른쪽으로 가죠.
가자.
저 1대 거점 밟았어요.
윈스턴 뛰었다. 윈스턴 있어요. 호그니 윈스턴만 집중 마크.
예.
힐도 아직 자리에 있는데.
우리 틀에 죽으면 안 되는데.
저 겐지, 저 아나컷, 아나컷.
뭐 하나 필인데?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쳤어요, 쳤어요.
라인 1배.
윈선 뛰었다.
재웠어, 나이스.
야, 수류탄 한번 튀기니까 이기네.
아, 수류탄 튕겼어요?
아, 해서 안아 죽었어.
Wow, good good.
디바 나왔어요.
겐지 상향 의미 있는 거냐고요? 아, 의미 있다 뿐만이 아니라 지금까지의 겐지의 패러다임을 바꿀 만한 상향이었어요.
난 우리 겐지님 누구야?
매번 너프 먹기만 했던 겐지를
오른쪽 파라.
나 나노 있는데.
드디어 사람으로 인정해주기 시작했다고요.
그래 빠짐.
이속 쓸게요, 그럼. 이속 쓸게요.
호 컷.
얘네 파라 있는데? 얘네 파라 있어요.
봤어, 봤어요, 봤어.
파라 컷.
나이스.
자리야 컷.
디바, 디바, 디바.
내가 오른쪽 나오는 거 재울 테니까 님들 왼쪽 막으세요. 왼쪽 막으세요. 어, 내가 자네? 오케이.
우리 하나 죽는다.
와, 살았다, 이거. 왼쪽에 디바 나왔어요.
저기 디바.
어쩌면 루시우.
루시우 탄다. 루시우 벽 탄다.
피. 짤.
솜브라.
찾았네.
힐 밴이에요, 솜브라.
솜브라 컷.
자리야부터.
루시, 루시, 루시.
아,
나이스.
별거 없네요.
2분이나 더 남았다, 아직.
갑시다. 이깁시다. 계속 이깁시다.
왈도님, 차라리 트레 해주세요, 수비.
<laughs>
라인 없이, 라인 없이.
라인 없이 디바 가능? 헤헤헤.
오른쪽에 뭐 들어왔다, 트레이저.
오른쪽에 트레 있어.
야, 안 들어오네?
아, 나 잔다.
왼쪽 호그.
트레, 아, 겐지,
우리 맥크리 죽어.
루시우 두 대 짤. 자리야는 거기 힐 안 돼. 내 위치 확인하고 가요.
자리 앞필, 자리 앞필.
트레, 여기 트레. 트레 한 대 맞춰놨어요. 왼쪽에서 나가요. 이제 왼쪽 3층에서 트레 나가요. 우리 라인이 너무 많이 나가셨어요.
어?
트레 역행 빠졌어요.
트레 여기 빠지고 우리 라인 기다려야 되니까 대치하지 말고 살짝 뒤로 빼요.
잡았어.
위치만 안
적팀 호그 내렸어요.
적 라인 나왔어요. 호그 빠지고.
보고 내렸대요. 나이스.
호그 내리고 자리하자. 아닌데? 호그 내리고.
라인.
아, 라인이야?
뭐야, 얘.
거기 나가있지 마요. 나가있으면 힐 안 돼요. 나이스.
일로와, 일로와.
아나 개피. 자리야 1벤. 맥크리 드세요, 그냥. 맥크리님 거기 트랙까지.
한 대, 한 대, 트레 한 대.
팔로우 고마워요.
막아줄게요.
트레 필, 트레 필 따길. 따길.
컷. 겐지 있다. 앞에 있네.
겐지 궁 있겠다.
아나 재웠어요, 왼쪽에. 그거, 우리 겐지 없나? 아, 없구나.
저 비트 차요.
겐지 용검 오는 거 재워볼 테니까 건들지 마요.
공감 쓰면 일단 비트 쓸게요, 제가.
네. 근데 용검에 방벽 들어갈 것 같아. 오른쪽으로 온다. 겐지 1벤.
왼쪽 트레, 왼쪽 트레.
왼쪽에 다, 쪽에 다 있어요. 왼쪽 트랙까지.
아래에 있네, 트레.
망치 자폭 한번 해보죠, 지금. 각 좋은데? 지금 각 좋은데? 근데 쓰지 말자, 쓰지 말자. 딴 거 쓰지 마. 안 써도 돼, 안 써도 돼.
이속 킬게요, 이속 킬게요.
정문에 겐지. 겐지 한 대. 두 대. 겐지 왼쪽에 겐지 필.
중탄 조심, 중탄 조심.
못 잡아요? 아, 잡았네? 나이스. 그냥 죽어도 돼, 죽어도 돼. 빼. 얘 다음 턴 바로 들어온다.
후후후후. 픽 안 바꿨어요.
얘네 바로 나와요. 맥클이 없는 거 압니다. 겐지 먼저 오겠다. 나노 겐지 오겠다, 이번에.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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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뽕 잘못 들어가는데 쟤네?
heal up 다 해놨어, heal up 다 해놨어.
쟤네 뽕 잘못 넣었어.
아, 뽕 잘못 넣었어?
거점에 힐러. 아나.
나 죽어요.
트레 짤, 트레 짤. 여기 아나 있어요.
어디요?
루시우님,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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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어딘지 알 것 같아.
거점, 거점, 이쪽 방.
이거 하나만 정리하고 데리러 와줘. 데리러 와줘요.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저랑 맥크리, 아, 솔저로 바꾸셨네. 자리야 빼고 디바. 자리야 빼고 디바에다가 그거,
알아?
파라.
뭐 빼고 가라냐. 윈스턴도 나왔거든요.
아, 돌진이네.
솔저 겐지 빼고, 아, 트레 겐지 빼고, 완전히 싹 갈아.
이속, 이속, 이속. 우리 라인 죽는다.
라인님 죽어요?
파라 돈다. 오른쪽에 우리 본진에서 돌아요. 파라 나와.
윈스턴 1배. 윈스턴 1배.
내가 볼게.
해머 안 맞았어요, 아무도.
윈선 떴어요.
윈스턴부터, 윈스턴 포커싱 좀.
윈선 필, 윈선 필, 윈선 필.
포커싱 좀. 네. 주방에 있는 애들 좀 잡아주세요. 나이스, 디바. 배리어 깼다.
바로 로봇 불렀어요 그냥.
돌진. 재울게요, 재울게요.
잡았어요 그냥. 아나, 아나 여기 아나. 천천히 천천히. 내가 못 가게 막았어.
디바 아래.
천천히.
아, 뭐야.
이 새끼 힐 나오네.
아나 필, 필, 루시 필, 루시 필. 아, 나 저거 잡을 거야. 아, 못 잡네?
근데
나 끌렸다. 이거 끌렸다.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아, 클리는 아닌데 아나 잘라주긴 해서.
뒤에서 천천히, 천천히.
켰어요, 이속 켰어요.
Nice.
Nice follow.
얘 윈선 켰던데? 윈선.
<laughs> Nice follow라.
<laughs> Nice follow 뭐야? 나도 공을 뜬금했어. 뭐지?
나 방금 나이스 자탄 이럴라 그랬는데 나이스 팔로우.
<laughs>
솔전이 궁 몇이에요?
썼어요, 솔저.
와, 이걸 이기네, 근데?
루시우 컷.
저 비트 있어요.
와, 이걸 이겨? 나이스.
오, 그래, 빠지고.
디바 재웠어, 건들지 마. 어, 뭐야.
앉아, 앉아, 앉아. 내가 이겨.
아니야, 디바가 건드린 거라 할 거야. 내가 못 재운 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무튼 아니.
아니야. 아니야. 나 재웠어.
우후!
건드린 거야. <laughs>
디바 하세요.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어요.
디바가 짱이에요.
디바 좋아요.
짜릿했다.
팔로우도 나이스죠. 네. 여기서 뽕 준 거.
뽕 받고 막아주고.
어, 난사로 다 잡아.
<laughs> 1시즌인 줄 알았네. 와, 뭐냐? 와, 1시즌인 줄.
뭐야.
와.